야옹이는 오늘은 이렇게 에, 위에서 어, 혼자 밥을 주기로 했어요. 아까 우리 호빵 가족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에, 혼자 그 못 먹었어요. 응? 그래서 왜냐라면은 뜬금이가 지금 교육이 안 돼 있잖아요. 뜬금이가 와가지고 음, 저 호빵 가족 옆에다가 놔두면은 뜬금이가 와서 막 그냥 먹어버리니까 이렇게 따로 줬더만 무슨 구경 난 것처럼 어, 너희들이 쳐다보고 있네요. 너희들은 아까 밥을 먹었잖아. 사빵도 마찬가지고 써니도 마찬가지고. 얘는 저, 저 할머니가 지금, 응? 볼일 보고 늦게 왔잖아요. 응? 그게 뜬금이 너도 아까 밥을 먹었잖아요. 그러면 혼자 밥을 먹게끔 놔둬야지. 너희들은 먹고 또 욕심을 부린다는 얘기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뜬금이는 점잖으니 음, 있잖아요. 거기에 사빵이가 또 먹고 싶고 오빵이가 또 먹고 싶고 그러면 되겠어요? 호빵 보세요. 저 밥 먹고 저렇게 쉬고 있잖아요. 어? 뜬금이 너는 또 쳐다보고 있어요? 오빵이도 봐보세요. 저거 오빵, 오빵 뭘 그렇게 쳐다봐 밥을 먹고. 그런 식으로 세상을 살면 되겠어요? 오빵, 오빵 할아버지를 보세요. 이리 오세요. 응? 잠깐이면 돼요. 그걸 갖다가 저, 저 쳐다보면 되겠어요? 봐보세요. 저거, 저 우리 오빵이 싸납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거고. 사빵이는 또 거기서 또 졸리고 있어요. 사빵이는 잠을 많이 자요, 얘가. 응? 뜬금이 봐보세요. 응? 아까는 막 저, 저, 어젠가는 저렇게 고양이 밥을 뺏어 먹으려고 그릇을 엎어버린 적이 있잖아요. 우리 찐빵이가 이렇게, 응? 얌전히 먹고 있잖아요. 그러면 너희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돼? 또 봐보세요, 저거. 오빵이가 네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렇게 보면 어쩔 거란 말이에요. 응? 올라올 기세네, 호빵이가. 써니 봐보세요. 써니는 저기 놀이터에서 쫙 염전하니 어, 밥 먹었다고 저러고 앉아있고, 호빵하고 일빵이도 역도선수하고 저렇게 앉아있는데 찐빵이 그걸 그렇게 뺏어 먹으면 되겠어요? 뺏어 먹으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으면 되겠어요? 뜬금이, 너도 아까 먹었잖아 같이. 응. 뜬금이가 아주 앞으로 크게 들어온 것 같아요. 아무튼 할머니 찐빵이는 그반 다 먹어가니까 아까 왔으면 같이 먹었을 텐데 불러도 오지를 않더만 인자 와가지고 또 밥을 인자 줬습니다. 자, 이제 다 먹었네요. 이제 도망갑니다. 뜁니다. 찐빵이 뛰세요. 찐빵 뛰세요. 옳지요. 벌써 저애들이 봐보세요. 어? 저런 식으로, 어? 요 위에 놔둔 것을 펄딱펄딱 뛰는 거 봐보세요. 다 먹었는데 이게 빈 그릇을 갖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어? 나름대로 걔네 성질 내는 거 봐. 어? 호빵이는. 어? 음, 시청자 여러분, 음, 감사합니다.